주일 아침 교회를 가는 길이다. 우리는 동네가 예뻐서 교회를 가는 길이 즐겁다. 걸어서 20분 내외의 거리들을 걸어갈 때 사람이 없고 한적하니 기분이 좋다. 교회 건물에 들어가는 길이다. 우리는 우리 소유의 교회 건물이 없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전에 다른 교회가 쓰던 건물을 건물주가 무료로 임대해 주었다. 지금은 갤러리와 함께 쓰고 있다. 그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매번 다른 그림들이 걸려 있다. 매주는 아니어도 정기적으로 그림이 바뀌니 따로 인테리어를 하지 않아도 된다. 예배 준비는 보통 담임 목사 먼저 혼자 준비한다. 이상할 것이 없다. 모임을 오랫동안 해왔고 공동체를 세우는 데 익숙한 나로서는 준비를 먼저 한다는 것은 그리 이상한 일이 아니다. 그렇게 바닥을 쓸고 바닥을 닦는다. 처음에는 외롭고 심심했다. 하지만 이렇게 준비하다 보면 멤버 한 분이 와 같이 도와준다. 보통 의자는 25개에서 30개 정도를 깐다. 예배에 참석하는 인원은 10명 내외이지만 좀 더 넉넉히 앉도록 의자의 수를 넉넉히 둔다.
의자와 강대상, 테이블, 빔, 노트북까지 이전에 교회에서 사용하던 것을 건물주께서 우리에게 무료로 임대해 주셨다. 준비가 마치면 예배를 시작한다. 침묵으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고 주기도문으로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 나라 백성 공동체로서의 자의식을 다시금 갖는다. 그리고 찬양을 한다. 우리는 반주가 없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이제는 익숙해졌다. 하나님이 주신 자원으로 하나님이 주신 만큼 우리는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린다. 설교는 보통 20분에서 30분 내외의 시간을 사용한다. 이야기식이고 청중들의 상황과 마음 그리고 성숙해가는 그 과정을 중심으로 해서 설교가 진행되어진다. 점심은 다과이다. 서로 다과를 준비해온다. 처음에는 사모와 내가 준비해왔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멤버들 몇몇이 각자의 분량들을 준비해온다. 그렇게 우리는 다과 시간을 보낸다. 못다한 이야기도 나누고 안부도 나눈다. 서로를 격려하기도 하고 자유롭게 이야기 나눈다. 다과를 마치면 차를 마시며 나눔을 한다. 설교에 대한 느낀 점, 자신의 삶에 대한 적용, 한 주간에 있었던 자신의 삶, 그리고 기도 제목, 그 중에 원하는 것들을 자유롭게 나눈다. 시간은 3분에서 4분 정도가 한 사람이 사용하는 시간이다. 나눔을 원치 않는 사람들은 나누지 않을 수 있도록 배려하였다. 이 시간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나눈다. 서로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함께 웃고 함께 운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한 팀이란 생각이 들게 하고 진정 하나님 안에 한 공동체라는 마음을 갖게 된다.
그렇게 기도로 나눔을 마친다. 예배를 마치면 함께 성경 공부를 한다. 목회자가 있을 때도 있지만 없을 때도 있다. 각자가 책을 정해서 자원하는 사람만 함께 성경 공부를 한다. 이번에는 3명의 사람이 공부하기로 했다. 다들 즐거워한다. 이번 주에는 한 명이 빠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겁게 열심히들 공부하고 있다. 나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우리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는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그분의 뜻을 알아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일 것이다. 우리는 그 가운데 자유함이 있고 그 자유함들이 모여서 아름다운 화원, 정원을 이룬다고 믿는다. 우리는 오늘도 꽃 한 송이 한 송이를 피우기 위하여 물을 주고 햇볕을 비추었다.